영원한 빛과 모독의 대가. 꺼지지 않는 빛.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라. 명령이 내려졌다. 불을 켜기 위하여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라. 목적은 명확했다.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둘지며 아론의 임무. 구체적인 지시가 떨어졌다. 아론은 회막 안증거궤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반복되었다. 그는 여호와 앞에서 순결한 등잔대 위에 등잔들을 항상 정리할지니라. 항상. 계속해서. 영원한. 빛은 꺼져서는 안 되었다. 진설병 임재의 상. 새로운 명령이 주어졌다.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열두 개를 굽되 각 덩이를 십분의 이 에바로 하라. 배치가 정해졌다. 여호와 앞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여섯씩 진설하고 향이 더해졌다. 정결한 유향을 그 각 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주기가 정해졌다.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제사장의 몫. 이 떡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리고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그 거룩함이 선포되었다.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 그에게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니라. 이는 영원한 규례니라.